예, 자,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은 6월 25일. 6월 25일이 <laughs> 오늘이 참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 뭡니까? <laughs> 6.25 사변이 터진 날이네요. 지금 보면은, 그죠? 6.25 사변이 1950년도입니까? 그래서 53년도 휴전되고, 그러니까 지금 세월이 한 70년, 74년, 80년 가까이 되네요. 지금 뭐 연세가 한 80, 90 이래 되시는 분들은 좀 경험하신 부분들이고, 그 나머지 분들은 이 전쟁이 뭔지는 잘 모르겠죠, 그죠? 일단 지금 보면은 세계의 어떤 질서가 좀 바뀌고 있다. 바뀌고 있잖아, 그죠? 이 전쟁이라는 것은 누구에게나 이득이 되는 건 아니에요. 지금 보면은 뭐 우크라이나, 지금 뭐 러시아, 그죠? 푸틴이 다급하긴 한가 봐요. 그렇잖아요, 그죠? 북한의 김정은을 만나러 가는 거 보면은 굉장히 다급하지 않나. 왜냐? 지금 거기에 러시아의 젊은 청년들이 많이 지금 전쟁을 통해서 죽었잖아요. 그렇잖아, 그죠? 거의 뭐 한 달에 5만 명 수준이니까 어마어마하단 말이에요, 지금. 그러니까 이 전쟁이라는 거는 누군가의, 그죠? 참 힘없는 누군가의 희생을 불러오는 이런 부분들인데, 또 특히나 또 지금 보면은 뭐 러시아하고 이제 북한이 강한 조약을 맺었잖아요. 이 이제 국가 간의 조약이라는 거는 어떤 법적 구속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반드시 지켜야 되는 거거든요. 그 조약이 뭐냐니까 우리 전쟁 나갖고 위급할 때 너희들이 도와줘. 또 나도 너희들 할 때 도와줄게. 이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가 상당히 좀 예민해졌죠. 그죠? 예민한 부분이 지금 형성이 돼 있거든요. 이제 과연, 그죠? 지금 보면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이 사상 체계가 대화로 좀 이렇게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 사상이 있는가 하면 또 약간 대화가 안 먹히는 데도 있단 말이에요. 그들은 또 우리가 대화가 안 먹힌다고 할 수가 있겠지만, 그래서 이런 강력한 조약들이 지금 질서를, 그죠? 세계의 질서를 어떻게 변화시킬지 좀 의심스럽기도 해요. 그래서 일단 오늘 6.25가 하기 때문에 뭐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제가 이제 여기서 뭐 인생 역전할 종목 여기서 계속, 그죠? 말씀드리고 130조의 저주가 기다린다, 그죠? 계속 말씀드리고 지금 여러분들 뭐 이 앵콜 이벤트를 반드시 참여해야 된다. 그죠? 어떻게 수익이 나고 있고 매일 어떻게 수익이 나고 있는지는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은 다 알잖아, 그죠? 어제도 제가 어제 오신 분들 바로 시간에 상한가 선물 드리고, 어제 사라 해가지고 뭐 시간에 상한가 빡 드리고, 오늘 또 뭐 그렇게 또 시간에 상한가가 나올지 장중 상한가가 나올지 뭐 항상 제가 선물 드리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가입하시는 분이 뭔가 여러분들께서 계획한 그런 부분들이 빨리 이루어질 수 있는 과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제가 여기서 이 130조의 저주가 기다린다. 지금 여러분들 지금 미국 시장 가려고 지금 발버둥 치고 있죠. 그럼 어떻게 된다는 거 제가 시장은 폭락한다. 여기서 잘 설명을 해놨으니까 참고해 보시고요. 지금 여러분들 130조, 150조, 그죠? 고객 닷금 해가지고 뭐 사러 가는 겁니까? 엔비디아 사러 가는 거 아닙니까? 그죠? 저는 잘 보세요. 우리가 이제 이 기술적으로, 그러니까 이 봉 차트는 뭐 어느 나라나 해석 방법이 다르지가 않습니다. 결국에는 어떠냐면은 세력들의 움직임이 저는 기술적인 흐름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물론 그게 파동이 나오기 전과 파동이 나오고 난 이후에 보는 방법은 엄청나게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파동이라는 게 뭐냐? 이렇게 파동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파동이 나올 때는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해야 된다? 해석을 정확하게 해야 된다. 차트를. 그러나 이렇게 파동이 나오기 전에는 이게 지금 파동이 나온 게 아니거든요. 나중에 이 뒷그림이 이렇게 나오는 이런 흐름이 나올 때는 어떠냐면은 설령 내가 여기에 샀다 하더라도 되겠습니까? 그럼 여러분들 요것도 파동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지만은 전체적인 앞그림을 보면서 전체적인 정배열의 그런 어떤 파동들, 그런 파동을 지금 말하는 거거든요. 이랬을 때는 내가 설령 여기 샀다 하더라도 여기 더 사면 됩니다. 그럼 또 이렇게 파동이 나오고 이거보다는 높은 고점을 계속 만들고 저점을 만들면서 이런 파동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게 파동이란 말이에요. 요게 요렇게. 그러나 지금 여기를 잘 보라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파동이 어떻게 됐습니까? 나왔잖아요. 이렇게 파동이 이렇게 나온 파동, 제가 말씀드릴 때가 600달러였단 말이에요. 600달러 때 제가 1000달러 갑니다 라고 했을 때 전부 다 여러분 콧방귀를 꼈지만 여기 1000달러를 갑니다. 600달러에서 요만큼 가다 이렇게 쓰러지니까 아이고 무슨 1000달러를 가. 제가 여기 아름다운 조정이다. 갑니다. 제가 말하고 나서 어떻게 했습니까? 미국에서도 보고서 나오고 목표가. 그럼 그건 어디 있느냐? 내가 이데일리 TV 12시에서 1시 사이에 하는 방송에서 다 있단 말이에요. 제가 이런 걸 근거가 없는 얘기를 한다. 그럼 제가 어떻게 한다고 했어요? 허위사실 유포로 잡혀간다고 했잖아. 다 있단 말이에요. 증거가. 그럼 지금은 뭐냐? 지금 잘 보세요. 지금 엔비디아를 살 때입니까? 파동이 보세요. 이거 몇 달러입니까? 여기서 시작했잖아요. 이게 지금 액분했단 말이에요. 액분해가지고 300달러에서 시작해가지고 1400달러까지 와가지고 여기서 액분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럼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사갖고 얼마를 벌고 싶은데요?
과거에 테슬라를 한번 보라 이거죠. 테슬라. 여러분들 테슬라 좋아가지고 난리를 펴가지고 어떻게 됐습니까? 예? 테슬라 안 사면 죽는 줄 알고. 다행히 얘는 파동을 이렇게 만들면서 조정을 봤을 때 한 번 더 높여주고 이렇게 죽였어요. 그러나 엔비디아는 글쎄요. 다시 한번 높여줄까요? 높여줄 수 있는 라인을 벌써 벗어났단 말이에요. 어딥니까? 21선을 벗어났잖아요. 엔비디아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이 여기서 이런 어떤 그 흐름을 원하면서 여기서 조금 기술적인 반등을 보기 위해서 여기서 달려든다라는 것은 한번 생각해 볼 문제 아닐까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지금 뭐 이 고객 예탁금이 지금 130조에서 뭐 150조 지금 뭐 미국으로 건너갈, 그죠? 고객 예탁금이 지금 그렇게 돼 있다 이러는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 한국에서 자기 나라에서 돈 못 버는데, 예? 밖에 나와서 돈 벌 것 같아요. 되는 사람은 있잖아요. 1,000만 원 가지고 100만 원 가지고도 되고요. 안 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몇십 조, 몇 조가 있어도 안 됩니다. 결국 이거는 뭐냐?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어떤 성향. 내가 이걸 갖다가 뭐 한국 시장 안 된다고 미국 시장 가서 돈 떼돈 벌 것 같습니까? 천만의 말씀입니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 돈 버는 방법을 배우란 말이에요. 여기서. 돈을 버는 방법이 있는데 왜 돈을 버는 방법을 무시하느냐 이거죠. 제가 알려드리잖아요. 이렇게 돈을 번다. 돈만 있으면 굳이 가가지고 엔비디아 안 사도 된다. 엔비디아가 무슨 뭐 주식시장에 무슨 뭐 할배입니까? 예? 뭐 저 엔비디아, 엔비디아. 지금 그래서 지금 보면은 이제 이미 엔비디아 얘는 지금 젠슨황도 뭐 그죠? 이익 실현하고 있고 자사주 매도하고 있고 그죠? 그럼 이 엔비디아와 가장 직격탄은 뭐냐면은 같이 가는 건 누구예요? SK 하이닉스잖아. 얘도 지금 28일 날 그죠? 지금 얘는 지금 1조 한 4천억 지금 맞았잖아요. 맞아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 자금 마련하려면은 여러 가지로 조금 그죠? 이 뭐 문제가 있겠죠. 그래서 뭐 28일이니까 이번 주 금요일이네요. 금요일 날 뭐 발표한다 이래 얘기하는데 여튼 지금 보면은 이 SK 하이닉스와 엔비디아랑 같이 가는 모습인데 얘도 지금 파동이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기 때문에 파동이 나왔잖아요. 따블이 나왔지 않습니까? 따블이 거의 따블이 나왔잖아요. 지금 여기서. 그러니까 항상 여러분들께서는 뭘 봐야 되느냐. 주가라는 것은 너무 많이 상승했다. 그죠? 너무 많이 상승한 거 악재라니까요. 너무 많이 빠졌다. 호재입니다. 지금 뭐 푸틴이 무슨 얘기합니까?
전례 없는 수준으로 관계 끌어올려. 지금 이제 조약을 맺었잖아요. 협정이 아니고 조약을 맺었기 때문에 이제 법적 구속력을 가지면서 반드시 도와줘야 되는 거예요. 김정은은 푸틴을 반드시 도와줘야 되고 푸틴은 반드시 김정은을 도와줘야 되는 이런 이제 구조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런 얘기들이 지금 나와 있네. 아침에 제가 이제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인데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어떻게 우리한테 미칠 거냐. 그래서 이제 방산주라든지 이런 거 제가 좀 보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다 그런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오늘 제가 이 코너에서는 뭡니까? 이 엔비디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으니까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죠? 언제든지, 그죠? 이데일리온 오셔가지고 머니퀸 찾으시면은 어제 제가 올려놨잖아요. 우리 회원님들이 썼던 그 감사후기 한번 가서 보십시오. 예. 지금 제가 뭐 여기서 뭐 다시 말씀드리는 거는 그렇지만은 저는 어제 우리 회원님이 올렸던 이 내용이 딱 지금 맞는 거예요. 이 지금 라이언 라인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첫날 돈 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저하고 해갖고 돈 4천만 원 벌었는데 그죠? 그 뭐 M 머식이라는 무슨 그런 사이트 있어요. 그 뭐 개인 투자자들 그 버글버글 하다고 막 전문가도 막 엄청 많아. 막 40, 50명 되고 한 5, 60명 많을 거예요. 그가 제일 잘하는 줄 알고 막 이렇게 버덕거리 가는데 그래서 이제 쏘아가 가가지고 1억을 꼬랐다잖아요. 1억을 잃었다. 다시 왔다. 이게 지금 가장 핵심 포인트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러잖아요. 항상 회원님들이 돈 벌어가지고 딴 데 가고 돈 다 잃고 이제 저한테 오는 거예요. 과거에도 보면은 제 방송을 들으시는 분이 1억을 가지고 그때 무슨 종목인지 기억이 안 나는데 본인이 얘기해서 본인이 3억을 벌었어. 3억을. 그 3억을 벌었으면 그냥 막 가만히 내 방송 들으면 되는데 딴 전문가 방송을 들어가지고 거기다가 세게 먹을 거라고 했는데 그게 어떻게 됐냐면은 상폐가 됐어. 다 날라간 거. 어떻게 해서 그럼 내가 알게 됐느냐? 제가 그 사이트에 계신 대표가, 예, 그 전문가를 그 사람이 이제 상폐됐으니까 그 전문가를 고소를 해가지고 그 대표가 나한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 또 들어보니까 내가 아는 사람이야. 그래서 내가 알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있잖아요. Step by step. 우리 형님, 요 토끼장님이 그러대. 대표님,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말이 너무나 자기는 좋대. 예. 티끌 모아 태산입니다. 한 방에 먹으려고 하다가 내한테서 3억 벌어가지고 한 방에 그저 10억 팁을 하다가 다 날아가잖아요. 우리 형님도, 라이언 나인님도 그죠? 이제 다시 돌아오셨으니까. 그죠? 4천만 원 벌어가지고 이제 경험했으니까. 이제 제가 봤을 때 이분 한 10억은 금방 벌 것 같아요. 예. 왜? 많은 경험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반드시 오늘 다 가입하도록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